안녕하세요. 세상엔 기가 막히는 일이 참 많다는 걸 여기 채널의 사연 듣고 다시금 깨달은 환갑 넘은 구독자입니다. 그런데 저도 반전 영화 못지않은 큰 사건을 겪은 장본인이에요. 아직도 그날을 생각하면 온몸이 부르르 떨리곤 한답니다. 제 이야기는 기가 막히고 재밌으니 꼭 들어주세요. 저는 남편과 결혼 후 일 년 만에 딸을 얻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열 달 배 아파 자식을 낳은 순간이 인생 최고의 순간이라는 건 공감하시죠? 아무튼 저는 딸아이를 낳고 제 인생 최고의 행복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좋은 일이 오면 나쁜 일도 오는 법인지 사랑했던 남편이 다른 여자와 저 몰래 살림을 차렸더라고요. 제가 곰 같은 여자여서 그런지 남편의 외도를 일 년 가까이 모르고 지냈답니다. 당연히 저는 그 일을 용서할 수 없었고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어도 오만 정이 떨어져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딸아이와 둘이 살게 되었답니다. 그때 제 나이 서른 살이었는데 주변에서 재혼을 부추겼지만 다른 남자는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제 눈앞에 세상에서 제일 예쁜 딸아이가 있는데 다른 사랑이 필요했겠나요? 그리고 저는 자수성가한 부모님이 남겨주신 재산으로 고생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제가 잘하는 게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재테크였어요. 주식과 펀드는 물론이고 개까지 들어 돈을 불리는 게 저의 유일한 취미였죠. 그렇게 돈을 모으다 보니 딸아이가 세 살이 되었을 때 십오 층 건물의 주인이 되었답니다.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은 축하한다고 말은 해주었지만 뒤에서는 제 흉을 엄청 많이 보더라고요. 제가 투기를 했네, 남자를 제대로 물었네 하는 헛소문이 돌고 돌아 제 귀에까지 들려왔답니다. 그러다 보니 저와 멀어진 사람들이 꽤나 많았어요. 건물주가 된 게 아주 큰 잘못이었는지 저를 미워하는 사람들로 넘쳐났죠. 하지만 저는 상관없었어요. 예상했던 일이기도 하고 세상 모두가 절 미워해도 딸아이만 절 사랑해주면 되었으니까요. 그렇게 딸아이는 건강하게 잘 자라주었고 유치원에 들어가는 날을 받았답니다. 하지만 가끔 찾아오는 불행은 어김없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제 가슴이 찢어져 죽을 것만 같답니다. 저는 여느 때처럼 딸아이를 놀이터에 두고 잠시 제 상가를 돌고 있었는데 경비실로 저를 찾는 전화가 걸려왔어요. 혜민 엄마, 나 옆집 지수 엄마예요. 지금 빨리 여기로 와야겠어요. 혜민이가 크게 다쳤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혜민이가 다치다니요?
그러자 지수 엄마는 제 딸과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떠났다고 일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곧장 병원을 향해 뛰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울고 있는 딸을 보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어딜 다쳤는지 잘 몰라 혜민이의 머리부터 손으로 꾹꾹 눌러봤어요. 이윽고 딸아이는 아프다고 소리쳤습니다. 잠시 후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씨티 촬영을 하게 되었고 혜민이의 오른팔이 부러졌고 양다리의 인대와 근육이 심하게 손상되었다며 다리 수술이 시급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하고 혜민이에게 괜찮을 거라 말하며 수술실로 보내주었답니다. 그리고 혜민이가 다친 경위를 지수 엄마에게 물었더니 딸아이가 친구들과 술래잡기 하다가 차도로 뛰어들었는데 냉동 트럭에 치였다고 상황을 설명했어요. 저는 딸아이가 얼마나 아팠을지 생각하며 눈물로 수술실 앞에서 내내 기다렸습니다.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제발 무사하게 해달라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까지 드렸죠. 하지만 하늘은 무심하게도 제 딸아이의 다리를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수술 후 의사 선생님이 나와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 딸이 앞으로는 걷는 건 힘들 거라며 평생 휠체어 신세를 지어야 한다고 설명하더군요. 이제 여섯 살이 된 딸아이에게 이런 시련을 안겨주어 엄마로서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제가 딸을 데리고 나섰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렇게 제 딸을 휠체어에 타고 유치원을 거쳐 학교에 다니게 되었고 저는 매 순간 딸 곁을 지켰답니다. 다행히 혜민이는 착하고 밝은 마음씨를 가져서 저를 원망하지 않았고 친구들에게도 모난 구석 없이 아주 잘 지냈답니다. 그리고 딸에게는 훌륭한 재능이 있었어요. 하늘이 제 딸에게 미안했는지 사고 이후로 혜민이는 그림 그리는 취미를 가졌답니다. 그런데 나날이 그림 실력은 일취월장했고 미술학원에서도 미대에 합격하는 건 식은 죽 먹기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혜민이는 수능시험과 실기시험을 보고 서울에 있는 미대에 입학하게 되었답니다. 공부도 곧잘 잘했던 딸아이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게 되었고 교수님의 추천으로 유학을 계획했어요. 하지만 저는 딸을 혼자 해외로 보내는 게 마음에 놓이지 않았습니다. 불편한 다리로 혼자 지낼 걸 생각하니 도저히 보내지 못하겠더라고요. 혜민이는 그런 제 마음을 알아주었는지 유학길을 포기했고 한국에서 그림을 그리며 살기로 마음을 정했답니다. 혜민아, 엄마 때문에 유학까지 포기하고 한국에 남는 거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 하지만 여기서도 충분히 잘해낼 수 있을 거야.
나도 알아. 해외 간다고 그림 실력이 월등하게 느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가. 여기서 엄마랑 행복하게 살면서 하고 싶은 그림 그리고 살 거야. 나중에 내 실력이 더 좋아지면 엄마가 전시회나 열어줘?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전시회를 열어줄 테니 그림에만 열중하라고 일러주었고 제가 언제나처럼 딸의 두 다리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해 주었죠. 그렇게 몇 년의 세월이 흐르고 딸이 서른의 나이가 되자 그동안 그려놓았던 그림이 수십 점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저는 딸에게 전시회를 열어주기로 했고 사립으로 운영되는 미술관을 섭외해 제 딸이 꿈에 그리던 전시회를 열어주었답니다. 그리고 전시회에는 딸의 교수님과 함께 공부했던 친구, 선후배들이 모두 찾아왔고 아무런 연고 없는 손님들도 줄을 서서 미술관에 입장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제 딸의 그림을 사겠다는 분들도 더러 있어 스무 점의 그림을 팔게 되었답니다. 이에 혜민이는 더욱더 열정적으로 매일매일 그림에만 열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동안 연애라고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아이가 저 몰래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거의 딸 옆에 붙어 있다시피 했는데 언제 연애를 시작했는지 알 길이 없었답니다. 뭐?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도대체 언제 남자를 만난 거야? 뭐 그냥 오다 가다 만났어. 작업실에서 그림 그리고 나오는 길에 그 남자가 내 휠체어에 살짝 부딪혔는데 미안하다면서 밥을 먹자고 하더라고. 물론 처음엔 거절했는데 몇 번이고 작업실 앞으로 찾아오는 거 있지. 그렇게 두 번 식사했더니 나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그때 그 남자의 눈빛을 봤는데 진심 같아서 나도 마음을 열었어. 처음엔 혜민이가 남자를 만난다는 소식이 달갑지는 않았어요. 혜민이에게 뭔가를 바라거나 노리고 접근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제가 건물주이기도 하니 돈 때문에 다가왔을 거라는 생각도 배제하지 못했답니다. 하지만 딸아이가 행복해하는 걸 보며 제가 세상을 너무 색안경을 쓰고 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다리가 불편한 제 딸을 순수하게 사랑해줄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은 있을 것도 같았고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열고 딸의 연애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에 딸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남자의 얼굴을 본 순간 너무 놀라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혜민이 남자친구 김우성입니다, 어머님. 영화배우 뺨치게 생긴 잘생긴 얼굴과 훤칠한 키에 정장을 입고 있는 그는 누가 봐도 반할 만한 외모였습니다.
그, 그래요. 반가워요. 우리 딸이 남자친구 자랑을 그렇게 하다니 이제야 왜 그런지 알겠네요. 너무 멋지세요. 아닙니다, 어머님. 혜민이에 비하면 전 아무것도 아니죠. 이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는 제 평생 처음이에요. 어떤 남자라도 혜민 씨를 알게 되면 사랑에 빠질 겁니다. 딸의 남자친구는 겸손하고 예의도 발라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게다가 개인 사업을 크게 운영하고 있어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죠. 더불어 그는 부모 없이 혼자 자랐다고 했어요. 보육원에서 성장하고 사회에 나와 악착같이 공부하고 일을 시작해 사업을 성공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부모가 없다는 말에 안타깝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제 딸을 반대할 부모가 없어 다행이라는 이기적인 생각도 들었답니다. 그렇게 딸의 남자친구는 육 개월 동안 저 대신 혜민이 곁에 붙어 다니며 사랑을 나누었어요. 두 사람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연인으로 보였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는 딸과 남자친구가 저에게 결혼하겠다고 소식을 전했어요. 저야 반대할 이유가 없으니 그렇게 하라고 일렀죠. 필요한 건 뭐든지 해주겠다 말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예비사위는 제 생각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어서 결혼 준비를 제 도움 없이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신혼집이며 혼수와 여러 가지 경비를 자기가 모두 부담할 테니 저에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욱 예비사위에 대한 마음이 단단해졌고 하루빨리 제 사위가 되어 딸을 행복하게 해주길 바랐죠. 그런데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을 때 예비사위가 뜻밖의 말을 저에게 꺼냈습니다. 장모님, 부탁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뭔데 표정이 그렇게 심각해? 제 물음에 예비사위는 제가 운영하는 사업에 작은 문제가 생겼어요. 투자자 한 사람이 투자를 철회하겠다네요. 그래서 급하게 돈을 돌려줘야 하는데 장모님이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대신 사업 수익금이 생기는 대로 바로 갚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이에 저는 잠시 고민을 하긴 했지만 이미 딸과 결혼할 남자인데 그 정도도 못 해줄까 싶어서 그냥 돌려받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돈을 주기로 했답니다. 얼마나 필요한데? 네, 이억 사천이 투자금인데 사천은 제가 해결할 수 있고 장모님이 이억만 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투자자가 워낙 제멋대로인 분이라 빨리 돌려줘야 할 것 같아서 장모님께 어려운 부탁을 드리게 되었네요. 저는 예비사위를 의심하지 않았지만 돈이 든 통장을 건네주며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자네, 이 돈 가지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
네? 아, 장모님도 참. 아, 제가 돈 이억 때문에 혜민이를 버린다고 생각하세요? 혜민이는 얼마의 돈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장모님, 아, 설마 아직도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양손을 흔들며 <laughs> 아니 아니 농담한 걸세. 얼른 투자자한테 돈이나 돌려주고 결혼 준비나 신경 쓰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비사위는 신혼 아파트를 마련하겠다고 전했는데 결혼식 이후에 완공이 된다며 그동안 저와 같이 지내자고 했답니다. 저야 너무 좋으니 얼마든지 그렇게 하자고 대답했고요. 그리고 예비사위는 정확히 이 주가 지나고 저에게 이억의 돈을 갚았어요. 장모님, 회사 수익금이 나왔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아, 이제 저를 믿어주시는 거죠? 벌써 갚는 거야? 그리고 나는 자네를 진작부터 믿었어. 지난번에 내가 한 말은 농담이니까 잊어버리게. 그렇게 빌려준 돈을 빨리 받으니 예비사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능력이 출중하게 보였습니다. 한편 딸아이는 화실과 집을 오가며 짓는 천사의 미소는 저에게 여한이 없을 만큼 기쁨을 주었어요. 사랑이라는 감정에 심취해 이렇게 웃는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 생각을 하니 제가 참 어리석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장애가 있다고 사랑다운 사랑을 못 받을 거라 판단했던 제가 한없이 부끄러웠답니다. 그렇게 예비사위와 딸아이는 결혼 준비를 모두 마쳤고 대망의 결혼식만 일주일 앞으로 남겨져 있었어요. 그런데 예비사위의 사업장에 또 문제가 생겼는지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장모님, 또 이런 이야기 꺼내서 정말 죄송한데요. 제 사업 파트너가 해외로 이민을 간다며 지분을 모두 저에게 넘기겠다네요. 저에게 너무 갑작스럽게 말하는 바람에 그 돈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장모님께서 마지막으로 손 좀 벌리면 안 될까요? 제가 신혼여행 다녀와서 꼭 갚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야 지난번처럼 예비사위가 금방 갚아주겠거니 생각하고 대답했습니다. <laughs> 사업하게 되면 문제가 자주 생기는 법이지. 내가 그걸 모르겠나. 이번에는 얼마나 필요한데? 네, 오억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삼억이랑 합해서 지분을 넘겨받으면 확실히 정리됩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장모님. 그래서 전 아무 의심 없이 예비사위에게 그 돈을 전달해주며 급하게 갚을 필요 없으니 결혼식에만 신경 쓰라고 일러주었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결혼식 날이 다가왔고 저와 딸아이는 이른 새벽에 샵으로 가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하고 나왔어요. 저는 새로 산 한복을 입고 결혼식장에 도착했답니다. 그리고 예비사위는 먼저 나와서 예식장을 돌아보며 문제점이 있는지 살피고 있었어요.
자기야, 왔어? 장모님도 오셨어요? 드디어 오늘이네요. 혜민이와 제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귀하게 키운 따님을 저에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별말을 다 하네. 자네야말로 내 딸을 진심으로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네. 지금의 마음이 절대 변치 않길 부탁하네. 그리고 저는 혜민이를 데리고 신부 대기실로 들어갔습니다. 드레스샵 직원들이 다리가 불편한 딸에게 웨딩드레스를 입혀주는 걸 구경하였고 곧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제 딸의 모습을 보고 감탄했습니다.